인데요. 아, 차가 많이 흔들리네요. 우리 피디님이 운전을 잘 못하시거든요. 초보여가지고. 네, 자. 아, 어, 만차네요. 지하 삼 층은. 어, 어, 비밀 지하실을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제 북한 영화를 보면 뭐 영영공 이십칠 호를 보면 이런 동굴에서 북한군 병사들이 얏! 얏! 뭐 이러면서 막 훈련하고 이러거든요. 여기 되게 좁은 것 같아요. 진짜 초보 운전 기사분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초보여가지고 항상 겁이 많답니다. 예. 아, 이건 뭔가요? 예, 북한 검열초소인가요? 네, 자, 멋지게 생긴 총각이 지하 사 층으로 내려가라고 손으로 안내하네요. 일단은 이제 영화관과 제일 가까운 곳에 차를 주차하는 게 제일 좋겠죠? 네. 아, 여기 씨지브이라고 썼네요. 네, 거침없이 하이킹. 네. 네, 영화관은 사 층이거든요. 네. 네, 다시 누르고. 네, 구 자리, 열한 자리를 눌러달라고 하네요. 아, 이렇게 티켓이 나오네요. 아, 네. 사 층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찾아갈 것은 주차. 주차가 기본이거든요. 아, 이게 사람이 없네요. 네. 이렇게 주차 인증을 먼저 영화 들어가기 전에 해야 되거든요. 여기 주차 인증 어디서 해요?
네, 주차 인증을 하려면 이렇게 줄을 서서 기다려야 된대요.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주차하시는 거예요? 천 원이고요. 차량번호 네 자리 말씀해 주세요. 주차 인증 뒤쪽으로 줄 서주세요.
시다.
주차 뒤쪽이요? 네, 뒤에 줄 서주시면 되세요. 일칠 나 맞으실까요? 천 원입니다.
네네.
세 시간 인증 넣어드렸어요.
네네.
감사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렇게 예약을 해가지고 와서 네, 전자기기에서 뽑더라고요. 네. 아, 옛날보다는 사람들이 좀 많이 줄긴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마스크를 쓰고 영화 보러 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이제 영화관에 오면 그래도 이제 홍보도 먹고 해야 되는데 예전에는 다 이 안내원한테 샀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 이렇게 또 전자기기를 하더라고요. 네, 일단은 설치해 볼까요? 네, 일단 주문하기고, 네, 음료. 아, 아이스티? 네, 아, 아이스티가 있네요. 네, 아이스티 한 개를, 네, 결제. 아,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영화관 쿠폰이 있으면 그 쿠폰을 사용을 해요. 그러면 밑에 바코드를 인정을 해야 돼요. 그럼 바코드를 이렇게 대줘요. 영화가 끝나면 가기 전에 요금 정산을 해야 하거든요. 일단 버튼을
차량 번호 중 뒤에 네 자리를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영원입니다. 일단 영화를 보게 되면 세 시간을 무료로 해주거든요.